허리 숙여보셔. 최대치까지. 더, 더, 더. 더. 이거 다 숙인 거지? 응, 놓고. 뒤로 젖혀봐봐. 양손 잡고. 됐어. 오. 응, 됐고.
시작.
숙여?
네네.
숙이세요.
그러면은 이번 주부터 받아도 돼요?
응, 됐어.
어, 시간이 되면은.
셋. 어우, 많이 좋아졌다.
응, 놓고.
넷.
뒤로 젖혀봐봐. 양손 잡고.
다섯, 됐어. 뒤로.
됐어. 오.
하나. 괜찮냐, 근데?
응, 됐고.
둘. 손을 뒤로 쭉 빼고 해봐. 셋. 넷. 그래도 괜찮아?